자, 십 대 돌연변이 닌자 거북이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피자 끝. 이건 포지 있고 하면 되는 건가? 닌자 거북이 스토리 기억도 안 나. 그냥 이렇게 쭉 길 뚫기? 요래? 아, 근데 이 사람 또 지역 맛있네. 근데 어, 이번엔 이유디 아니고 닌자 거북이 저글링으로 뭔가 이런 거 하면 다 그럴듯하네. 뭐 렙업하니까 회복하네. 뭐임? burrow로 넘겨야 되는 건가? burrow로 넘겨서 beacon 밟으면 되는 걸까? 자, 닌자 거북이들아 가자. 넘어봐. 우린 닌자야. <laughs> 우린 닌자야. 씨. <laughs> 씨. 닌자 거북인데. 그렇지. 아, 설마 두 개, 두 개 밟아. 어, 뒤에 뭐야 이거? 일단 방업을 찍어. 뭐? 야, 뒤에. 어이씨, 피자. 아, 피자 누가 먹은 건가? 아, 레벨업 때문에 그게 아니었구나. 오, 부활시켜줄 수 있네. 와, 이거 재밌네. 업당 일 미즈인가? 이러면 계속 죽어도 되는 건가? 미네랄 고정이고 계속 죽어도 되는 건가 이거? 됐다 됐다 됐다. 이러면 이거 하면 하나 더 하면 한 무리 더 오는 건가?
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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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재밌는데? 아, 경험치 죽으면 경험치 깎인대. 이런 뭐야 이거 뭐야, 폭피야? 죽으면 경험치 깎이고. 오, 재밌네. 어떻게 좀 한두 마리 잘라가지고 레벨업 해야 될 것 같은데.
Destination? I'm listening. Go ahead, H Q.
아, 맞네.
Input coordinates.
밑에 dropship 있네요. 어, 잠만.
I'm listening. I'm listening.
Select select
Go ahead, H Q.
select해서
Destination?
어, 오. Smoke boom 딱 봐도 그거네. Smoke boom 딱 봐도 swarm이네. 야, 뭐야 이거? 이거 가스 mana를 쓰면서 회복하네. 아,
Go ahead, H Q.
어쨌든 뭐 회복은 되니까.
Input coordinates. Destination?
야, 씨. 삼십오, 이십오, 사십오. Feral Rage, 이게 좀 센 공격 스킬인 것 같네. 캐릭마다 또 다른가 보네 스킬이. 이거 진짜 cloaking 되는 건가?
I copy that.
아, 잠깐 그냥 잠깐 그 회피. 어, 뭐야? 오, 괜찮은데 이거? 오, 괜찮은데 이거? 오, 좋은데 이거 스킬? 야, 이거 좋은데 이거?
Input coordinates.
그리고 꽤나 오래 사용을 하는. 아, 뒤지긴 싫어. <laughs> 아, 졸라 센데?
Go ahead, H Q.
컴퓨터 졸라 세네. 얘네도 삼삼업이라.
I'm listening.
일단 스킬 있는 것까지 확인했고, 스킬 다르고 색깔마다.
Destination? In transit, H Q.
힐은 mana 최대한 채워서 해야 되네.
Go ahead, H Q.
Input coordinates.
Burrow 좀, 좀 적게 찬다? 인식을 잘 못하는 뭐 그런 느낌인가? 와, 근데 mob 한 마리 한 마리가 빡세긴 하다.
Destination.
야, defensive! 싱, 싱글, 싱글 디펜? 야, 그래도 무한으로 부활되는 게 어디야. 어쨌든 우린 진행한다. 쇼샥.
Destination. Hang on, we're in for some chop.
뭐 똑같은 거 같지 않아요? 회복하는 거? 일단 meditation은 아마 공용일 거야.
Input coordinates. I'm listening.
오케이. 히드라가 차라리 낫다 잡기. 씨. 피자 있고, 어, 여기도 피자 있고, 피자 있고. 오, 오, 야야야, 보스들. 이밥? 아, 좀 세 보이긴 하네, 울트라 끝에.
I'm listening. Destination.
일단 heal을 돌려. 될 수 있으면 최소한으로 죽고 레벨업 해가지고 업글 치고 진행해야겠구만.
Destination.
Nice! 개꿀. 뭘까 뭘까? 일시부족인데 그닥 안 좋아 보이는데. <laughs>
Input coordinates. Destination.
야, 저글링이 근데 졸라 빡세다. 오케이, 작전 성공. 작전 성공.
Input coordinates.
한번 써볼게. Feral Rage.
Destination. Go ahead, H
이래서 히드라업이 있었구나. 아이씨.
Input coordinates.
마나 금방 차긴 하는데 그래도 좀 아깝냐? 경험치는 막타 시스템이네. 그럼 더더욱 죽었으면 안 되겠는데? 부활이 무한이라고는 하나? 아! 어, 웹도 있어? 오.
Go ahead, H Q. In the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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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잘 쳐야겠네, 웹은.
Destination.
아, 커세어가 나와가지고 자동으로 웹 치는 거야? 아, 트리거가 그게 되냐? 와, 신기하다. 어,
Go ahead, H Q. Go ahead, H Q.
언파됐네. 근데 뭐 깡딜 세 보이던데? 파랑 레벨업 한 거 아니야? 어, 맞네.
Input coordinates.
와, 야, 저기 정신 나가는데? 이거 그리고 여기 밑에 잘못 끼면 죽겠지?
Go ahead, H Q. Go ahead, H Q.
어씨, 나도 스킬 쓸랬는데, 씨.
Destination.
어, 가스도 날아갔다. 뭣? 어, 안 죽네? 이러면 됐다. 그리고 피자가 눈앞에 있구만. 피자 세 개 아껴 먹자. 레벨업해서 피자인 거였구나. 개인 피자구나. 피자 한 개씩 먹어야겠네.
Input coordinates.
어, 지형 진짜.
그러게. 먹죽인가 먹죽?
I'm listening.
어우 야 리버 씨.
Input coordinates.
음 lurker 졸라 많긴 하네 나. 딱 저글링한테 쓰기 좋은 것 같은데? 아 미친 씨. 아 씨. 아 피자 먹었다 쏘리. 아 배 존내 고프네. 다행히 껴도 안 죽네. 아 근데 이거 와 대박이다. 이것도 넘기기야? 야 근데 이거 맵 잘 만들었다. 기믹 하나씩 수행하면서. 어 맵 맛있어요. 피자 파워. Nice level up. 레벨업 하면 경험치 영 되고 다시 채워야 되는. 아, 이게 끝이면은 크게 레벨업은 의미 없어 보이는데. 보라 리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마인도 있네?
Destination.
마나 없나? 이건 swarm이지. What? 뒤로 swarm을 뭐야 계속 때리네? 뭐야 피자 드시고.
Go ahead, H Q. Input coordinates. Input coordinates. I'm listening.
아 이것도 까고 넘어가야 되는 게 재밌네. What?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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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일단 일단 런. 아 근데 내 캐릭이 궁극기가 진짜 좋긴 하다. 럴커가 팀 kill이 문제긴 한데
Go ahead, H Q.
방금도 한번 썼으면 다 죽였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문제는 또 내가 kill 다 먹으면은 경험치를 나만 먹는 게 조금 거시기 하네.
Go ahead, H Q.
아, 이 팀 kill만. 아, 이 team kill만 맞지. 방지됐으면 리버든 내 럴커든. 근데 뭐 이유디라. 일단 이런 거의 짜투리 잡았고 이제 보스 두 마리 남았는데 피자 하나. 얘네가 문제네. 순수 궁극기로 따야 될 때 리버나 아칸 뭐 이런 걸로.
Destination. Input coordinates.
아, 근데 웹 재밌다. heal 시원하게 받네. 얘네 아모 아모 오라 내 궁극기는 조금 얘들 덜 아프고 한방 데미지 빡 넣는 아칸이랑 리버 써야겠네. 웹 맛있게 쳐도 오 괜찮은데? 오 괜찮은데? 그냥 저기서 저것만 써도 되겠는데? 어쨌든 뭐 time attack도 아니고. 아칸 삼백? mine이 개맛있어 보이는데? 오 기가 막혔는데. 눈치껏 빠지기 눈치껏 빠지기.
Go ahead, H Q.
어, 웹 좋다. heal 중이라 못 움직이네. 아, 웹 야무져요. 아, 아. 더 없어? 아니, 이 사람 맵은 잘 만드는데 그 완성을 안 하고 <laughs> 거의 그냥 데모의 신이네 그냥. 아니 이것도 맞지? 라운드 막 추가해가지고 했으면 존나 재밌을 것 같은데. 그니까. 아씨. 그니까 그니까 개 재밌었는데. 아씨. 이게 막 그냥 길 뚫기 게임인데 색깔별로 스킬이 있는 거랑 레벨업이랑 막 이런.
Go ahead, H Q.
아씨 어쨌든 잘 놀다갑니다.